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임스투자그룹 공명입니다. 네, 오늘도 제임스 투자그룹의 시스템 차트와 간단한 기술로 하루에 100만원 수익 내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제도 제가 나스닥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늘도 나스닥을 가져왔어요. 왜냐면 지표 발표가 있었거든요. 이제 CPI라는 지표 발표, 소비자 물가지수라는 이제 요즘에 아주 민감한 지표 발표인데요. 이런 날은 특히나 변동성이 순간적으로 굉장히 크게 나오기 때문에 나스닥 같은 경우도 100포, 200포, 뭐 300포 가량이 한 캔들에서도 쭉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큰 변동성이 나오는 시장은 여러분들이 대응하시기도 좀 무섭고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그래서 저희도 이제 교육을 할 때 처음에 실전 연습을 하실 때는 이런 지표 발표, 민감한 지표 발표 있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리 결정이라든가 또는 이렇게 소비자 물가지수 또는 뭐 하나 정도 더 꼽자면 고용 지표 같은 거, 실업수당 청구 같은 요 세 가지 정도의 지표 발표는 조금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실전을 바로 하시기보다는 모의 투자나 또는 실전 차트 대응을 통해서 자꾸 충분하게 경험을 쌓으시고 대응 연습을 하신 후에 그 결과가 괜찮을 경우에 그때만 실전에도 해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과연 우리의 시스템 차트와 기술은 적용이 될 것인가 또 궁금하신 부분도 있을 것 같아서 평소에 하던 대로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진입자리를 찾는 방법은 여러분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진입자리는 일단 먼저 추세 방향 확인을 통해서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결정하게 되겠죠. 추세 방향을 확인하는 방법은 파란 띠와 빨간 띠를 확인하는데, 파란 띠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면은 자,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죠. 매수 진입을 하게 됩니다. 매수 진입은 이제 검정선 아래에서 진입을 할 건데요. 자, 검정선 아래에서 이렇게 실시간 양봉이 보일 때 매수를 두 계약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수를 진입을 하셨으면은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손절 설정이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손절 설정이다. 이제 우리가 항상 매매하실 때 가장 먼저 진입을 하시게 된다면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손절 설정이겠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손절 설정은 20포인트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가 진입한 가격은 대략 실시간 양봉이 처음 보였을 때 한 13240 정도로 볼게요. 그러면 20포인트니까 20이 될 텐데요. 자, 이렇게 20이 될 때 손절 라인을 걸어주시게 되면 이렇게 손절이 되지 않고 수익 방향으로 진행됐기 때문에 우리는 수익을 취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수익을 취할 때도 일단 기본적으로 단타를 짧게 청산해 줍니다. 단타 수익 포인트는 40포인트 설정하셔서 청산해 주시면 되고요. 40에 진입했을 경우 80이 되면 단타 수익이 성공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9시 30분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이루어졌고 그에 대한 시장의 반응으로 급격한 상승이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이미 그 전에 우리가 포지션을 잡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손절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 수익 방향으로 진행됐기 때문에 오히려 수익 쪽으로 slippage가 발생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타 40포인트 청산해 주시게 되면 한화로 대략 100만원 정도 수익을 얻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머지 한 계약은 이제 우리가 추세 포지션으로 활용을 해서 청산을 해볼 건데요. 추세 포지션은 TFTS라는 청산 방식을 이용합니다. TFTS를 하는 방법은 이렇게 매수해서 단타 청산이 된 이후에 빨간 띠 밑으로 대략 1cm 느낌으로 손절 설정을 걸어두시면서 띠가 상승할 때마다 나도 그 상승한 폭만큼 같이 손절 설정을 변경해 줍니다. 그렇게 되면 점점 이렇게 상승하다가 이렇게 띠가 거꾸로 내려오게 되는 경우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손절 설정한 곳에 만나서 청산이 되게 되는데요. 한 대략 요 정도의 청산이 됐다라고 보면 13344에 청산이 됐다라고 보는 거죠. 13344. 우리가 진입한 곳은 대략 13240이죠. 13240. 대략 100포인트 정도 수익 청산이 되겠네요. 100포인트가 되면 우리가 지금 단타의 한 2배 정도 되겠죠. 한 2.5배 정도 되는데, 그래서 대략 한 250만원 정도 수익 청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단타는 100만원, 추세는 250만원 해서 이렇게 단 한 번의 진입 포인트로 지표가 발표가 이루어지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도 평소와 같이 동일한 방법, 동일한 기법 자리를 통해서 수익을 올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표 발표가 있든 변동성이 강하든 작든 이 기술의 진입 자리와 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항상 일정하게 대응해 주시고 반복적으로 그대로 적용하셔야만 이 기술의 기술력을 그대로 발휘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표 발표든 어떤 상황에 따라서 진입이나 대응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시스템, quant 차트, 시스템 차트, 알고리즘 매매이기 때문에 정해진 알고리즘대로 그대로 진행하신다는 점 유의해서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나스닥 소개해드렸습니다. 하루에 100만원 이상 버는 거 오늘도 한 번의 진입 포인트로 그 목표 초과 달성하셨죠? 이렇게 저희 회원분들처럼 시스템 차트와 기술을 이용해서 수익을 꾸준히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제임스 시스템 차트를 어떻게 다운받는지 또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 모두 다 안내 번호, 상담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수익을 꾸준히 내시는 저희 회원분들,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저희 네이버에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시고 네이버 로그인 하시게 되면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연결되는 것도 있으니까 유튜브도 살펴보시고, 요즘에 귀여운 얼굴들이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 회원분들의 누적 수익 일지는 VIP 수익 후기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엄청 많이 있습니다. 21일 날도 4,800만 원이 나와 있고, 이렇게 빨간색 글씨 제목으로 나와 있는 것도 있고요. 이거 밑에도 있어요. 밑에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지금 5월 10일 날이니까 5월 10일에만 지금 가장 최근에 또 두 개의 일지가 추가적으로 또 올라왔네요. 또 새로운 일지 올라왔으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눌러서 체크해 보시고 구경해 주시고, 다 실계좌로 여기 인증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님 실전 투자대회 내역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하나씩 눌러보시고요. 그 부분을 검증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직접 꼭 눈과 손으로 확인하시고 하실 수 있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저희 상담 요청하셔가지고 이야기 나눠보시고 그리고 판단하시고 투자 결정하셨으면 좋겠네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수익 소개해드리고 또 영상 만들어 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